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은 영천에서 지인분이 오시기로 했죠?
땡! 작년에 캠핑하고 되게 오랜만에 오셨어.
어, 그러네.
약간 지난번에 오셔가지고 빨리 기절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캠핑을 만회하고 싶다고 다시 꼭 초대해달라고 <laughs> 하셔가지고 사장님 오시면 여기서 주무시고 저희는 이렇게 침실에서 자고 야침을 하나 더 깔아뒀어요. 이거 드십시오. 음, 오늘의 구매템. 남들은 캠핑 용품을 사지만 <laughs>
우리는 애견용품을 산다. 귀엽네.
짠! <laughs> 너무 귀엽지? 이거 딱 봐도 <laughs> 원래도 저희가 이거 파우치가 있었는데 풋백 파우치가 이제 하나밖에 없으니까 하나는 저희도 좀 들고 다녀야 되고, 그리고 하나는 또 저기 옆에 침실에 놔두고 여기, 이거는 여기 놔두고 이제 들고 다니면서 쓰려고 합니다.
누가 봐도 똥봉지.
짜잔. 이렇게 하나씩 쭉쭉 뽑았습니다.
어, 됐다.
나가면
나 허축. 아이고. 아, 이제 늙었나봐. 아이고 소리가 계속 나.
아이고 아이고. <laughs>
짜자잔.
에델바이스 에델바이스. 이 노래 몰라? 음악 시간에 안 했어? 아, 아. 모른다.
와, 거품 장난 아니야.
여보, 노른자 줄까?
어?
와, 이거 밀키스 같은데?
짠.
짠. 아.
음, 음. 이박 하니까 진짜 삼시세끼 다 챙겨 먹는다.
<laughs>
아침 먹고 점심 저녁을 연결해서 쫙
오히려 처음에 캠핑할 때 낮잠도 잤던 거 알아?
간단하게 먹고 낮잠 자고 밥 먹고 정리하면 사장님 오실 거야.
음. 음.
오늘,
또 일찍 주무시는 거 아니야? 여섯 시쯤? <laughs>
오늘 또 안주가 기가 막히지.
음.
하나 세나 인사하세요.
따다다다다.
즐거웠어요. 와, 너무 하나, 세나, 세나, 세나. 하나, 하나, 하나.
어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멍비요.
개맥주?
어. 멍치킨.
치맥.
너무 귀엽잖아요.
오늘 우리 하세 치맥 할 수 있네.
나 이거. 음.
네, 선생님 여기 주무시면 돼요.
아, 진짜요?
네, 여기서 주무시, 여기 오늘 선생님 주무시는 곳이에요.
와, 나 너무 거, 대궐인데.
다.
와, 진짜요? 아, 나왔다가 다 거의 장박하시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
여기는 거의 장박이고, 음, 하나만 여기 좀 드릴게요.
아, 진짜요?
이거 초장도 같이 드릴까?
그냥 아, 굿. 그리고 요 여기까지만 이렇게 딱 뚜껑 털고 그리고
직업병.
어, 대충 요런 식으로 짠.
짠! 새해 복 많이
새해 복 많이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
진짜 Happy New Year.
받으세요.
우리 건강합시다.
번창.
향이 좋은데.
음.
이거 이렇게 젓가락처럼 쓰는 거 맞잖아요, 그죠?
오, 맞아, 맞아.
네.
아니, 나 이런 장비와 막 음. 이런 장비는 안 쓰니까. 어, 오랜만에 하지 않는
텐트는 있지만 캠핑하지 않는다. <laughs>
아, 오늘 난로 계셔야 돼, 이따가.
박스 채로 있잖아요.
아, 맞네. 음. 배드민턴 하는데 뛰어가면서 쳐야 되는데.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짠.
짠.
평소에.
짠. 어, 도랑주 사장님께서 난로를 가져오셨는데 새 거예요. 본의 아니게 언박싱 시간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와.
어, 올리면 나오고.
네. 자, 이게 제품 이름 뭐죠?
이름은 토요토미 옴니라는.
네. 오, 잘 아신다.
네,
어.
나보다
아까
<laughs> 모를 줄 알았는데.
잘한다.
아니 아까 한 세 번 말씀해 주셔서 제가 외웠어요. 이 우리 베리 나도님의 도움으로 샀습니다.
네, 조심하세요.
어, 이랬는데.
어, 네.
찌찌. 이거 우리 고양이들 네, 다시 들고 갈 거예요.
하실 거예요? 저 이쁘게 뗄게요.
아, 어, 예쁘다.
<laughs> 얘를 이제 밑에, 밑에 판.
네, 예쁘다. 블랙으로 샀습니다.
와, 너무 예쁘다.
오, 그래도 이쁘다.
블랙 괜찮죠?
선생님, 여기 보면 이게 잘 빠져요.
간지 간지.
그래서 이거 홈을 맞춰가지고.
아. 짠!
아니요, <laughs> 더 돼, 더 돼.
상판도 샀습니다. 아, 여기 있으니까?
다시.
자, 하나, 둘, 셋. 짠! 상판입니다.
어, 그거 도색, 도색하지 않아?
나빠요!
그치, 도색을 해야지.
도색을 해야 돼?
하지만 저는 약간 이게 좋습니다.
아니, 아.
네?
가방은 랜덤이라 가지고 색상을 선택할 수가 없었어요.
아, 심지, 오, 좋다.
음. 얘를 열고, 어, 야, 너, 안 열린다.
얘를 열고. <laughs> 초급반이다, 초급반.
어, 안 열려.
왼쪽으로.
안 열려.
어, 하고 있어.
와, 빡시네.
헉, 무섭다.
잠깐만요, 이러면 안 돼 것 같아요. 아니, 안 빠지죠.
이게 안 빠져요.
아.
그럼 이렇게 하지 말고. 먹어보세요.
너무 싫다.
아직 누르지 마세요.
네.
여기 기름 있죠?
아.
여기 풀에 닿으면 끄시면 돼요.
네. 네.
네, 누르세요.
네.
네.
아, 눌러야지.
네.
어, 그거 손잡이 당겨.
네, 당기세요.
아, 미쳤다 진짜. 너무 짜릿해요.
들어간 느낌 나나요?
나는데. 와, 너무 짜릿해요. 오, 야, 이게 좋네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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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있어야겠네요.
자동 급유기 여기 보이시죠?
어. 네. 더 넣어야 돼요?
여기 풀 될 때까지.
까지 넣어야 돼요? 그래야 지금부터 내일 아침까지 살을 수 있어요.
그렇죠. 예, 그렇죠. 끄고, 자, 얘가 기름 테니까 뚜껑 닫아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와, 너무 짜릿한데?
진짜 이러고 한 1시간 기다리면 돼요. 왜냐면 선생님은 새 거기 때문에
아.
처음이니까 좀 오래 기다려봐.
심지가 적셔져야 돼.
돌아왔다, 지금. 야채를 그냥 이렇게 가져왔거든요.
오, 좋아요.
음. 이런 식으로 바로 썰어서 쓸 수 있게
<gasps>
가져오고.
비건 햄.
맞습니다. 너무 야채가 많은 건 좀 별로죠?
좋긴 한데 반대 방향으로 써시는 거 아니에요?
어.
<laughs>
그러면 일단 끝났습니다.
손 조심.
어머, 거꾸로네.
오, 어, 경악스러워.
이제 우리 같이 먹는 캠핑 음식에서는 대체 이렇게 해가지고 먹는 것도 나쁘지 않고 후기도 좋더라고요, 이게.
내가 예뻐요. 그냥 물이 끓으면 빼줘야 되거든요.
아, 물이 끓으면 빼줘야 돼?
네, 얘는 오래 끓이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자, 요까지 넣고 이제 우리는 어, 너무 귀여워. 왜냐면 이게 햄이거든요. 정말 그 똑같죠.
응.
시판 햄이랑 뭐 큰 차이 없잖아요, 그죠?
오, 어, 더 맛있어 보이네.
어, 그런 것 같아요.
약간 뭔가 더, 더 가득가득.
이건 뭘로 만든 거야?
얘는 콩, 콩단백입니다.
오,
콩단백. 응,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넣어주고, 오, 으씨, 뜨거워. 아, 두부도 있어요.
음.
두부 여기에. 아, 쌤 콩, 우리 또 베리님께서 콩을 좋아하신다 하셔서 제가 또 비는 사왔죠.
콩 좋아해, 콩 좋아해.
근데 부대찌개는 이거 빠지면 진짜 섭섭하지.
아, 맞아. 짠.
짠!
오씨. 너무 파워풀한 거 아니야?
그라운드 사장님은 아침 일곱 시 반에 가셨어.
그 애기들을 맡겨놔가지고.
음.
어떻게 빨간 부분만 딱 먹어. 슬 커피 한잔 하고 집에 가자.
오케이. 나는 오늘 핫초코 먹어야지.
어, 나도. 보면 마시멜로 같은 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약간 살짝 씹힌다고 해야 되나?
맞아. 근데 너무 뜨거운 물 많이 넣으면 녹아버려.
녹아버려? 어. 이 주전자는 유튜브 내밀로 캠핑을 보고 찾다가 어렵게 찾아가지고 글을 하나 올렸는데 엄청 많이 문의를 주셨어요. 이거는 실버란트라는 제품이고 알리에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어, 샀다고.
어, 네이버에서도 누가 이거를 사셨다고 올리셨는데 혹시 링크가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게 진짜 핸드드립 하긴 좋은 것 같아. 커피 내리.
음. 손잡이가 뭔가 좀 이뻐.
음. 이때까지 주전자 많이 샀는데 얘가 제일 만족스러워.
맞아. 용량도 굉장히 커요. 일반 주전자보다.
어, 마시멜로 다 녹았다.
어렸을 때 추우면은 핫초코 많이 먹었는데.
맞아.
근데 이 필드 오스카가 장박용 텐트로 괜찮은지 일단 한번 써보고 <laughs> 바람에 좀 약한 구조 같지만 그래도 한번 써보고 한번 나중에 후기를 한번 남겨볼게요.
바람에 좀 약할 것 같기도 하고.